지명하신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어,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기생충이라는 영화 아시나요? 아시죠? 예, 저기 포스터인데요. 이천이십 년 아카데미 감독상과 어, 작품상 수상한 어, 유명한 영화입니다. 보신 적 있으세요? 어, 저만 빼고 다 보셨군요. 전 잘 못 봤습니다. 어, 저 영화 중에서 영화를 못 봤지만 기억에 남는 대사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들아 너는 다 계획이 있었구나. 아, 다들 모른 척 하시네요. <laughs> 그래서 그렇죠. 아들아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라는 이 대사. 이 대사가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거짓말로 어떤 그 부잣집의 가해 교사로 이제 위장 취업을 하는 그 아들의 계획을 듣고 아버지가 하는 그 한마디, 아들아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그 한마디가 굉장히 인상 깊어지는데요. 여러분, 여러분은 계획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도 계획이 있으세요? 예, 있으시죠. 오늘 무엇을 할 거고, 그죠? 내일은 무엇을 할 거며, 다음 주에 어디를 갈 것이라는 계획이 있겠죠. 이천이십사 년 시작하신 연초에 세운 계획을 잘 실천하셨나요? 아멘이 없으시네요. <laughs> 그렇죠? 기억도 안 나시죠? 이천이십사 년 연초에 무슨 계획을 하셨는지. 그럼 여러분 바꿔서 질문을 드릴게요. 내년 계획은 세우고 계시나요? 아, 여기서도 반응이 없으시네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계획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는데 막상 질문하면 지금처럼 잘 떠오르지 않는 게 이 계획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오늘의 계획부터 내년의 계획까지 우리는 하루하루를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계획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다. 분명히 그렇게 하고 계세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신 계획이 하나 있는데 그 계획의 내용이 뭐냐면 생명의 위협이 될 만한 일이 있는데 이 계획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저의 인생 가운데 집어넣어서 실천했으면 좋겠다 하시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겁니까? 받아들이실 거예요? 아니면 피하실 겁니까? 오늘 사무엘상 십육 장에서는 이야기의 초점이 이제 사울 왕에서 새로운 왕의 시작, 베들레헴에 있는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이라는 인물에게 초점을 맞춰서 가고 있는 흐름을 십육 장에서 시작하고 있어요. 사울이라는 사람에게서부터 다윗으로 이제 초점이 이동하는 시작점이 오늘 우리가 읽은 십육 장의 하나님의 계획에서부터 등장하게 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시작하는, 그 의지를 실천하는 첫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 절 중반절을 잠깐 보실까요? 일 절 중반절을 보시면 내가 그를 위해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슬퍼하던 히브리어로 히트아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히트아벨이라는 이 단어의 뜻은 죽은 사람을 애곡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무엘이 지금 사울에 대해서 슬퍼하는 것을 마치 망자에 대한 애도를 하는 것처럼 슬퍼하고 있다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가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새 일을 준비해야 하고 오늘도 앞을 향해 전진해야 한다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진행하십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에게 새로운 계획을 주시죠. 새로운 계획의 일 절을 보시면 기름에 뿔을 채워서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가라고 지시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뿔은 힘을 상징하는 은유적 표현입니다. 이 힘을 상징하는 은유적 표현을 하면서 뿔에 담긴 기름을 머리에 뒤집어 쓸 그 이새의 아들을 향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왜 그렇게 보고 있냐면 일 절에 이새의 아들 중 하나를 하나님이 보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하반절을 보시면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보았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 아들을 보았다. 일 절 마지막에 보았다는 것은 그저 눈으로 본 것이 아니라 내가 점 찍었고 예비하였다. 이 사람을 향한 계획을 내가 세우고 있다라는 것이죠. 미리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의 시선이 그곳을 향하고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을 때 사무엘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그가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요? 함께 같이 본문 이 절을 함께 같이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네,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질문이 뭐냐요? 내가 어찌 갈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표현을 말하면 이 일이 잘 진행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는 것이죠. 사울이 나를 죽이려고 할 것이고 분명 이 일을 방해할 것인데 그것이 분명한데 하나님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내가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피하고 있는 것이죠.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다라고 두려워하는 사무엘의 모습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왔다라고 말하고 그곳을 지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거대하고 큰 계획처럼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마치 잔머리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이건 잔머리가 아닙니다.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가겠다는 그 표현 속에는 하나님은 순적하게 당신의 계획을 이루시고 나타내시고 인도하시는 지혜를 나타내실 때 예배 현장을 통해 이루어지게 하신다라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예배 현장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된다. 이새를 통해 예배를 드리도록 인도하시고 사무엘을 그곳에 보냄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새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으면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고 이새의 아들 중에 한 명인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이 계획을 그가 납득할 수 있도록, 그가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설명하시는 하나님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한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이라는 표현이에요. 알게 하는. 이 알게 하다라는 표현, 히브리어로 아마르라는 어, 단어인데요. 이 표현이 사실 여기 삼 절에만 나와 있는 것 같지만 어, 일 절, 이 절, 삼 절 다 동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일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뭐 하시되? 이르시되 라고 되어 있죠. 사무엘이 이르되 라고 이 절이 되어 있죠. 일 절과 이 절엔 이르되 라는 표현으로 기록이 되어 있고 삼 절엔 알게 하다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똑같은 단어예요. 똑같은 단어. 같은 원어가 쓰인 것이죠. 그런데 삼 절에서만 알게 하다라고 번역이 바뀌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이 단어의 뜻은 간단합니다. 말하다예요. 말하다. 이 아마르라는 단어의 뜻은 말하다, 이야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할 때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명령하듯이 이야기하다라는 거예요. 나긋나긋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강조하듯이 이것을 꼭 반드시 행해야 한다는 명령처럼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삼 절에 내게 알게 하다라고 하나님 명령하셨을 때 그 의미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행할 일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알게 하다는 표현을 영어 성경에 보니까 어떻게 영어 단어를 쓰고 있냐면 designate라는 뜻이에요. designate라는 단어. 무슨 뜻이에요? 지정하다, 결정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실 때 너로 하여금 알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의미는 너를 지명하여서, 사무엘 당신을 지명하여서 그 계획을 알 수 있도록 끝까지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명령이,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보내지 않으시고 내가 순종하여 걸어갈 수 있도록, 심지어 이해되지 않는 순간이 많아서 사무엘처럼 내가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라고 두려움이 있을 때, 그 두려움이 있었을 때 나를 지명하신 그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주님은 미리 준비하시어 걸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이 나를, 저와 여러분을 지명하시어 이곳까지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안에 무엇이 없어야 돼요? 두려움이 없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매일 보고 있는 이 성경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참 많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계획 가운데 주님은 단 한순간도 알아서 해라고 보내지 않으시고 반드시 그 시작과 끝 가운데 동행하고 계시며 계획하셔서 그 일에 지명당한 저와 여러분을 말씀을 통하여 걸어가게 하시고 끝까지 책임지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사무엘처럼 이와 같은 말씀이 내게 주어짐에도 불구하고 의심과 두려움으로 가득 찬 우리의 모습이 있진 않으신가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도요, 이 사무엘처럼 의심이 들고 두려움이 드는 인물이 한 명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면 모세예요, 모세. 여러분, 모세도 처음 부르심을 받았을 때 어떠했는지 아시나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그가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함께 같이 출애굽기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보시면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등장을 해요. 근데 이때 나이가, 모세 나이가 몇 살인 줄 아십니까? 팔십이에요. 팔십. 팔십. 여기 팔십 여든 분 계시죠? 화이팅입니다. <laughs> 하나님 부르실 겁니다. 하나님 부르실 거예요. 여러분, 팔십 세 목동 모세에게 주님이 지금 뭐라고 계시는 거예요? 일을 맡기고 계시는 거예요. 어떤 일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라는.
근데 그가 뭐라고 얘기하나, 십일 절을 보시면 내가 누구이기에, 내가 누구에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그 말은 바꿔만 이거예요. 이 나이에 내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왜 이제 와서 나에게 이것을 맡기시나요? 저는 이제 아무 힘도 없는데 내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할 수 있을까요? 그럼 질문하는 거예요. 마치 오늘 저희가 본문에서 본 사무엘이 두려워하는 것처럼 모세도 동일하게 두려워했죠. 그래서 질문을 했죠. 사무엘처럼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어린이 어떻게 답하시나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리고, 그리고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록할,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내가 누구에게 라고 질문했을 때 하나님은 그럼 가서 이렇게 설명해 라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걸어가게 하셨거든요. 그리고 반드시 말씀하시죠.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내가 걸어가는 그 길의 끝에 혼자 두는 것이 아니라 함께 걸어가겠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지명한 자에게 주시는 계획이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열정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보내셔서 가는 것이고, 내 능력을 의지해서 어떻게든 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전진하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주님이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신다면, 우리 가운데 선한 것을 행할 수 있는 계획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함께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두려워하시겠습니까? 오늘 하루를 계획하는 하루의 시간 시간들마다, 또 이천이십오 년 바라보는 그 시간 시간마다 두렵고 막연한 의심이 들 때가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는 오늘도 그 계획 가운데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갈 때마다 두려워 떨면서 하나님 내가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내가 지금 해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 질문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나이가 많든 적든 하나님의 계획 앞에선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목사님이 쓰신 책 중에 이런 책이 있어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이라는 책이 있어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계획이라는 어, 단어를 설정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그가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사역에 동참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무엇을 하도록 하셨는지에 대한 이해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그러한 노력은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라고 굉장히 어렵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걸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영적 사역들, 영광스러운 사역의 순간들이 있을 겁니다. 그 사역의 순간에 우리가 동참한다는 것, 그것은 그 어떠한 일보다 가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하는 일에 내가 열심을 다하는 것은 모든 일 가운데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다. 그것을 이해하고 집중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라고 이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에 참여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모두가 두려워할 만한 그 삶의 현장을 여러분 걸어가게 하실 거예요. 평탄하게 주시거나 다 알게 하시거나 다 알게 해서 상태에서 그냥 가기만 해 아니라 분명히 우리는 모르고 갈 거예요. 두려워할 만한 삶의 현장을 걸어가게 하실 거예요. 그러나 그 안에, 그 두려운 상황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계획을 저와 여러분을 지명하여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계획을 집어넣으셔서 함께 동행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이 모든 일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디서 이 일이 가능할까요? 여러분의 가정에서 이 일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에게 이 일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목장에 이천이십오 년 다시 시작할 귀한 봉사의 사역의 자리에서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곳 예배 현장에서 주님은 반드시 주님의 영광스러운 그 위대한 계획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실 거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나타내실 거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원대한 계획이 있으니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에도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그 일에 동참하는 것이 가치 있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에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내 삶 가운데 원대한 계획으로, 아주 놀라운 계획들로 허락하실 줄을, 허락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요, 영원 전부터 자신을 영화롭게 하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의 계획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이십오 년에 이루어질 모든 계획 가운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만이 영광스럽게 나타나는 계획을 매 순간 허락해 주셨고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일을 이루어내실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사무엘에게 하신 것처럼, 모세에게 하신 것처럼 제안하실 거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제안하실까요? 오늘이라는 이 시간, 오늘이라는 이 시간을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제안하신다라는 것이죠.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사람에게는 오늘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오늘이라는 시간을 우리는 계획하고 이 오늘이라는 시간을 통하여 다음 일을 준비합니다. 여러분, 준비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이 있으면 뭐가 있죠? 그 다음 날인 내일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여러분, 내일이 있어요. 우리에겐 내일이 있어요. 내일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나 여러분 걸어갈 때 꽃피는 꽃이나 풀들에게는 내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일이 없어요. 그 친구들한테는 내일이 없어요. 근데 사람에게만 그 내일이 있어요. 문제는 이 내일이라는 글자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기 시작하고 염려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 내일 때문에, 그 내일이라는 시간 때문에. 여러분, 새는 염려할까요? 어, 그렇죠. 염려하지 않아요. 새는 자기를 먹이시고 이 천지를 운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그들은 알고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여기 앞에 서 있는 제가 염려가 너무 많아요. 걱정도 너무 많고 두려움도 너무 많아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럼 저는 어떤 사람이에요? 새보다 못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새보다 못한 사람. 새는 염려 없이 살아가거든요. 근데 제가 걱정이 너무 많으면 전 뭐보다, 뭐보다 못한 사람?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laughs> 그렇죠. 새보다 못한 사람이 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새보다 나으세요? <laughs> 여러분, 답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은 새보다 나으신가요? 그럼요, 여러분. 우리는 새보다 나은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계획을 허락해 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살아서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제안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 이 아침 믿고 살아갈 때 우리는 새보다 나은 사람, 온전한 믿음으로 걱정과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오늘도 내 삶 가운데 영광스러운 그 계획을 허락하신다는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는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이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는요, 나이도 직업도 출신도 배경도 중요하지 않아요. 무엇이 중요할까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명하셨다는 거. 저와 여러분을 지명하셔서 계획을 주셨다는 거, 여러분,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도 그렇게 제자들을 선택하셨거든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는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땅에 구원이라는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계획을 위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증거함으로 이 땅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구원의 열매를 맺는 것, 그것을 위해 주님이 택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근데 그 말씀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열매를 맺게 하심도, 열매가 항상 있게 예비하심도 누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그 모든 주도권도 모든 계획도 하나님으로부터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제자들을 부르셨거든요. 여러분, 그래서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나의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줌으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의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제안하셔서 나와 함께 걸어가자, 반드시 함께 하시겠다고 주시는 그 음성을 쫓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믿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무엘이 뿔에 기름을 채워서 만나러 간 다윗은 바로 왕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네? 안 됐어요. 성경을 찬찬히 보시면 바로 되지 않아요. 다윗은 긴 긴 세월 모진 과정을 거쳐가고 사무엘하 이 장에 가서야 공식적으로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아요. 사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사무엘한테 뿔에 기름을 채워서 가라고는 하셨지만 붓는 장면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아요. 그런데 주님이 스스로 이 다윗이라는 사람을 이때부터 왕으로 예비하시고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성경에 분명하게 적시하기를 주님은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걸 반드시 기록하여서 다윗이라는 인물이 갑자기 왕이 된 것이 아니라 이미 이전부터 지명하여 계획하신 계획이 있었다라는 것을 마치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어서 이미 이전부터 기록되어 있었어 라고 알려주고 싶은 것처럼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 사람 가운데 이름을 콕 집어 가리키시고 이 일에 두려움이 없이 계획하시고 실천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이 콕 집으셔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오늘도 실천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왕을 선택하는 것처럼, 새로운 왕을 선택하시는 것처럼 중요한 일을, 중요한 계획을, 그 새 일을 저 여러분 인생 가운데 콕 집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가리키시고 여러분 인생 가운데 계획하시고 이루어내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기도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나가셨을 때 우리 모두 다 같이 이렇게 고백하시면 좋겠어요. 아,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시구나. 하나님은 다 계획이 내 삶 가운데 있으시구나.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